먼저 구독해주시며 시작해보아요. 대한민국에서 외국인 거주자가 이용할 수 있는 다양한 특혜와 제도를 아래에 정리하였습니다. 이들 특혜는 의료, 부동산, 세금, 은행 대출, 법률, 교통, 형사소송 등 여러 분야에 걸쳐 있습니다. 1. 의료 혜택. 건강보험 가입. 외국인 거주자는 한국의 건강보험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. 배우자나 가족의 보험에 가입하거나 자영업자는 개인 보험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. 의료비 지원. 건강보험 가입자는 병원 진료비의 일부를 지원받으며 예방접종 및 정기 건강검진 등의 서비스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무료 저렴한 예방접종. 특정 연령대나 조건에 해당하는 경우 무료 예방접종을 받을 수 있습니다. 2. 부동산 투자. 외국인 투자의 자유. 외국인은 한국 내에서 부동산을 자유롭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아파트, 상가 등 다양한 형태의 부동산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. 부동산 관련 세금 감면. 특정 조건을 충족하는 경우 부동산 세금에 대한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임대 수익. 부동산을 임대하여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. 3. 세금 혜택. 소득세 및 법인세 감면. 외국인 투자자에게는 특정 조건을 충족할 경우 세금 감면 혜택이 제공됩니다. 세금 신고 지원. 외국인이 세금 신고를 할 때 필요한 정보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서비스가 있습니다. 4. 은행 대출. 외국인 대출 상품. 외국인 거주자를 위한 특별한 대출 상품이 있으며 주택 구매나 사업 운영을 위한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신용평가. 외국인도 한국에서 신용평가를 통해 대출을 받을 수 있으며 안정적인 소득이 있는 경우 대출 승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5. 법률 지원. 법률 상담 서비스. 외국인을 위한 법률 상담 서비스가 제공되며 법률적 문제에 대해 전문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통역 서비스. 법률 상담 시 통역 서비스를 제공받아 언어 장벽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. 6. 교통 혜택. 대중교통 이용. 외국인도 한국의 대중교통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으며 교통카드를 활용하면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면허증 변환. 외국인 운전자는 자국 면허증을 한국 면허증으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. 7. 형사소송 및 법적 보호. 법적 권리. 외국인도 한국에서 법적 권리를 보장받으며 형사소송에 있어 동일한 법적 보호를 받습니다. 통역 지원. 형사사건에 연루된 경우 통역 서비스를 통해 법적 절차를 이해하고 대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결론. 대한민국은 외국인 거주자에게 다양한 특혜와 제도를 제공하여 안정적인 생활과 사업 운영이 가능하도록 지원합니다. 의료, 부동산, 세금, 은행 대출, 법률, 교통, 형사소송 등 여러 분야에서의 혜택을 잘 활용하면 한국에서의 생활이 더욱 풍요롭고 안정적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특혜를 최대한 활용하여 한국 사회에 잘 적응하고 성공적인 생활을 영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구독해주시면 더 힘내서 잘해볼게요.